그러니까 만약에 뭐 이십이야. 전체 둘레의 길이가. 예? 그럼 여기가 R이고 여기가 R이고 여기가 L인데 그럼 L은 뭐가 돼요?
이 알.
내가 지금 둘레의 길이가 이십이라고 얘기했잖아.
이 마이너스 이 알.
이십 마이너스 이알이지.
아. 아.
그치?
네.
그럼 넓이는 이분의 일 R 제곱 세타가 아니라 이분의 일 알 L가 되니까 이십 빼기 이알이지.
예.
그래서 십 알 빼기 R 제곱이지. 맞죠? 왜 웃죠? 나 이거 한 거 아닌데? 십 알 맞잖아. <laughs> 참, 나 왜 그러지? 욕한 거 아니라고. 맞죠?
십,
반의 제곱이니까 이십오 없어지니까 더하기 이십오에서 마이너스 R 마이너스 오의 제곱 더하기 이십오지. 그러니까 R이 몇일 때?
오.
오일 때 최대 넓이는 몇이야?
이십오.
이십오가 되는데 R이 오가 되면 L이 몇이야?
예.
십이지.
칠.
몇 배야?
이.
두 배. 그러니까 이 라디안이.
일 시간,
매번 이거를 이제 계산할 필요 없이 알고 계시면 된다는 얘기지.
시간.
알겠어요?
일 시간이요.
됐나요?
일 시간이요.
좀 궁금한 게 있는데.
뭐요?
저기, 어, 아이에스요.
됐어요?
네.
삼백십오. 둘레의 길이가 몇이래?
십육이요.
십육인 부채꼴 중에서 넓이가 최대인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를 호도법으로 나타내면 뭐? 방금 얘기했잖아.
네.
방금 얘기했잖아. 몇 라디안? 이. 그치? 됐죠?
네.
됐죠?
네.
자, 중학교 걸로 다시 돌아갑니다.
이런.
사인이 뭐죠?
빗변분의 높이 높이
빗변분의 높이. 코사인이
빗변 빗변분의 밑변
빗변분의 밑변. 탄젠트가
밑변분의
밑변분의 높이. 왜 자꾸 뒤로 가지? 여기 태영아 네 자리 만들어 놨잖아. 여기 앉아. 근데 삼각형이 이렇게 있으면 A의 밑변, A의 높이가 보이지만, 예?
네.
삼각형을 이렇게 틀어놓고 이거에 요각의 밑변하고 높이를 물으면 얘가 밑변인지 높이인지 얘가 높이인지 밑변인지 헷갈리잖아.
네.
그래서 높이를 뭘로 본다 그랬어?
아,
어? 대변, 바라보는 변. 바라보는 변, 대변. 이 높이라고. 그럼 그게 아닌 게 뭐겠어요? 밑변이겠지?
네.
가까운 거.
네.
가까운 거. 오케이? 네?
네.
안 쓸 건가 봐. 아니, 알면 안 써도 돼. 알면 안 써도 돼. 알면은 안 써도 됩니다. 아니, 아시면 안 써도 된다니까. 지운다요.
아니요.
지우겠습니다.
잠시만.
그래서 얘를 얻다가 평면좌표에서 나타내는데 좌표에다가 찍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일 사분면이야. 예? 그래서 얘가 육 콤마 팔이야. 그럼 이제 요렇게 동경이 가는 거잖아. 그럼 각은 이게 세타야. 거기 떨어진 거 좀 주워줘. 그럼 삼각형은 어떻게 돼? X축에 내리꽂아. 뭐라고요? X축에. 그러면 밑변이 육이고 높이가 팔이고 빗변이 몇이야?
시 예.
십이지. 그럼 이거 갖고 얘기하는 거야. 사인 세타는 뭐야?
십분의 팔, 오분의 사. 코사인은 십분의 육, 오분의 삼. 탄젠트는 육분의 팔, 삼분의 사. 이렇게. 그럼 선생님 이, 사분면에 점이 찍히면 어떻게 해요? 여기 찍혔어. 뭐 마이너스 십이, 오 이렇게 찍혔어요. 예? 마이너스 십이, 오 이렇게 찍혔다고. 강문수 씨 보세요. 그럼 이제 동경이 이렇게 되는 거고, 실제 각은 여기서부터 온 요게 세타야. 역시 X축의 수선을 내리긋고, 하지만 계산하는 건 이걸로 볼 거예요. 그러니까 좌표가 요게 마이너스 십이고 요게 오면 요게 십삼이겠지. 그지? 그럼 사인은 똑같아. 가장 긴 거분에 바라보는 거 오. 코사인은 십삼분의 밑, 탄젠트는 가까운 분의 먼 거. 이렇게 되는 거야. 삼, 사분면이야. 마사, 콤마, 마사 이렇게 했어. 그럼 역시 동경이 이렇게 되는 거고, 실제 각은 여기서부터 오는 얘가 세타지만 실제 계산은 역시 뭘 본다? 얘가를 보는 거야. 얘가. 역시 X축에다가 내리 끄주면 요게 마이너스 사, 요게 마이너스 사, 요게 몇이죠? 사 루트 이가 되지. 그래서 사인 세타 몇이에요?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코사인 세타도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탄젠 세타는 일이지. 네?
네.
그 다음에 사, 사분면이야. 만약에 사, 사분면에 있어. 아무나 해. 뭐 할라 할래? 아무나 얘기하는 거. 아무거나 괜찮아. 이게 몇 콤마 몇? 지선우 씨.
십 마이너스 육이요.
예?
십 마이너스 육이요.
여긴데. 알았어. 십 콤마 마이너스 육?
네.
십 콤마 마육?
네.
아, 그렇군요. 얘가 세타죠. 그죠? 하지만 보는 건 역시 얘를 볼 거고, 길이는 얘가 십이고 얘가 마이너스 육이면 이게 몇이니? 루트 백삼십육이야? 오케이? 잘했어, 괜찮아. 그럼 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루트 백삼십분의 육이고, 코사인은 루트 백삼십육분의 십이고, 탄젠트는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겠지. 그지?
네.
그죠? 근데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게 뭐예요? 뭐가 중요해요? 부호가 중요하잖아. 부호. 예? 플러스인 것만 본다고. 플러스인 거. 김시원 씨 똑바로 바이. 전부 다지. 그래서 all 여기는요? 사인. 예? 여기는요?
탄젠트.
탄젠트. 사, 사오면은 코사인. 제가 한 거 아니라고. 내가 만든 거 아니야. 나 때도 그런 게 있었다니까요. 예? 그래서 얼, 사, 안, 코. 예? 올, 산, 타, 크로스 뭐 엄청 많아. 자기 편한 대로 외우면 돼. 일 사오면은 다 플러스, 이 사오면은 사인만 플러스, 삼 사오면은 탄젠트만 플러스, 사 사오면은 코사인만 플러스. 오케이? 알겠지요? 대답을 하세요. 오케이?
네.
자, 삼백십팔 번 보겠습니다.
네.
팔, 마이너스 팔 콤마 십오. 여기. 자.